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새벽창입니다. 사월 삼일 수요일입니다.
사월 삼일 매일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궁중애로 전문가 자처하며 망언 일삼던 사람 공천한 민주당. 두 번째 제목은 칠십 평생 이렇게 못하는 정부 처음, 집값 폭등시킨 문 위 내로남불. 세 번째 제목은 치솟는 물가 잡는 게 최고의 민생이다.
사월 이일 헤럴드 경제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일 분기 에프디아이 역대 최대, 규제 더 과감히 풀어야. 두 번째 제목은 허리 휘는 장바구니 물가, 다각적 총력 대처 필요.
사월 삼일 강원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비방 허위사실 유포, 유권자가 심판해야 한다. 두 번째 제목은 경관은 공공자산, 관리와 투자 동시에 이뤄져야.
사월 삼일 이데일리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막말 위선 편법 들통나도 버티기 표 달랄 염치 있나. 두 번째 제목은 소비자 물가 두 달째 삼 퍼센트대 인플레 잡기 총력전 펴야.
사월 삼일 매일신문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함운경, 선거판 열쇠는 남 탓할 일 아니다. 두 번째 제목은 오 육일 총선 사전투표, 적극 참여로 낡은 정치 바꿔야. 세 번째 제목은 사월 위기설만 넘긴다고 해결될 문제 아니다.
사월 삼일 동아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상속세 불복 분쟁 삼십오 퍼센트 급증. 이십사 년째 그대로인 과표 손질해야. 두 번째 제목은 사과 백팔십팔 퍼센트 폭등. 고삐 풀린 물가에도 돈 풀자는 정치권. 세 번째 제목은 우리 지역엔 안 돼. 총선 앞 님비 부추기는 여야.
사월 이일 문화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전공의 불법 집단행동 부추긴 의사들, 엄정 수사야.
두 번째 제목은 기술력 힘입은 에프디아이 본물, 탈규제로 아허보국 도약할 때. 세 번째 제목은 며칠만 버티면 배지 단다는 비리 막말 리조당 후보들.
사월 삼일 국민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전직 대통령이 진영 정치 한복판에 뛰어들었어야. 두 번째 제목은 과일 채소값 안정, 혈세보다 근본 대책 절실하다. 세 번째 제목은 외국인 직접 투자 사상 최대, 규제 혁파로 기조 이어가야.
사월 삼일 조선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자치경찰 삼 년, 달라진 건 없이 세금 먹는 위원회만 백여 개. 두 번째 제목은 국정 실패로 오 년 만에 정권 넘긴 문위 다음 정부 품평. 세 번째 제목은 사전투표에 대한 불신과 불안 해소할 책임 선관위에 있다.
사월 삼일 한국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여심위, 들쭉날쭉 기존 여론조사 틀만 고집 말아야. 두 번째 제목은 한동훈, 간이과세 이억 원 공약, 이런 것이 바로 포퓰리즘. 세 번째 제목은 문, 칠십 평생 이렇게 못하는 정부는 처음. 국민 바보로 아나.
사월 삼일 경향신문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북한이 총선 개입하고 있다는 통일부, 북풍 기다리는 건가. 두 번째 제목은 엠비씨 대파 보도 여당이 민원했다니 방심위는 자판기인가. 세 번째 제목은 치솟는 생활물가, 총선 뒤가 더 두렵다.
사월 삼일 연합뉴스에는 두 개의 실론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또 삼 퍼센트대 고물가, 물가 안정 구조 개선 노력이 근본 처방. 두 번째 제목은 정부 의료계 조건 달지 말고 일단 협의체 구성을.
사월 삼일 디지털타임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세계에서 가장 비싼 사과, 폭리 챙기는 비효율 유통부터 손보라. 두 번째 제목은 적어도 양문석, 김준혁, 박은정은 국회의원 될 자격 없다.
사월 삼일 서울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북 총선 코앞 미사일 도발. 북풍 운운 말고 초당적으로 대처하라. 두 번째 제목은 이렇게 못하는 정부는 처음. 문정부 실정부터 뼈아프게 반성해야. 세 번째 제목은 대형마트 폐점의 골목 상권 타격, 알테쉬 맞서게 규제 풀어라.
사월 삼일 파이낸셜 뉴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의사들은 국민 무서운 줄 알아야 한다. 두 번째 제목은 유통구조 수술 없인 금사과 금배 계속 나올 것.
사월 삼일 한겨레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제 책임은 아니잖아요. 여당 대표 무책임 할 말이 없다. 두 번째 제목은 사태 파악 빗나간 농산물 가격 안정자금 무제한 투입. 세 번째 제목은 전략도 조율도 없이 혼선만 키운 대통령 담화.
사월 삼일 세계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총선 코앞 도발 수위 높이는 북, 철통 경계태세 갖춰야. 두 번째 제목은 선거에 노골적 개입하는 문, 이런 전직 대통령 있었나. 세 번째 제목은 두 달 연속 삼 퍼센트대 물가 상승, 돈풀기 공약부터 접어라.
사월 삼일 중앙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물가 관리, 돈 풀기 공약 기대 심리부터 잡아라. 두 번째 제목은 이런 정부 처음. 문재인 전 대통령이 할 말은 아니다.
사월 삼일 서울신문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막말투기 아랑곳 않는 선거, 중병 걸린 대한민국. 두 번째 제목은 대통령 대화 제의에 더 다가서야 할 의사 집단. 세 번째 제목은 선거판 뛰어든 전직 대통령, 끝끝내 편가르기인가.
사월 삼일 한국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과일값 잡으려 재정 무제한 투입. 득보다 실이 클 수도. 두 번째 제목은 잊히겠다던 문재인의 총선 개입, 나쁜 선례 될 것. 세 번째 제목은 망사용료 반경쟁적이라는 미 유에스티알. 반시장적 아닌가.
사월 삼일 부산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불안한 부산 도시철도 역사 차량 치안 강화할 때다. 두 번째 제목은 정치적 확증 편향 깨는 유권자가 민주주의 지킨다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